사랑합니다, 행복님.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살다 보면 아무것도 안 한 것 같은데 인생이 술술 풀리는 사람 꼭 있습니다. 기회가 찾아오고 사람들이 도와주고 돈도 자리도 명예도 자연스럽게 따라붙는 사람들. 운이 좋아서일까요? 아닙니다. 그 사람들은요, 아무도 말해주지 않는 단 세 가지를 절대 놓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반대로 그 세 가지를 무심코 흘려보낸 사람들은 지금 이렇게 말하죠. 그때 알았더라면, 그거 하나만 지켰어도 내 말년이 달라지지 않았을까? 그렇습니다. 지금이라도 알면 당신의 남은 인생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요, 평범한 사람과 성공한 사람의 차이, 그걸 가르는 단 세 가지를 알려드릴 겁니다. 절대 거창한 것도 아닙니다. 대단한 학력이나 집안도 아닙니다. 지금까지 몰랐더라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이 영상이 끝날 때쯤 당신은 반드시 무언가를 바꾸고 싶어질 겁니다. 오늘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마음을 안아주는 좋은 컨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회는 두 번 오지 않습니다. 말년을 바꾸고 싶다면 지금 눈앞에 이것을 놓치지 마세요. 지금은 좀 늦은 것 같아. 괜히 나이 들고 시작해봐야 뭐 하겠어. 이제는 그냥 조용히 살고 싶어. 혹시 여러분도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런데요, 진짜 인생을 바꿔주는 건요, 바로 지금 당신이 그만두려는 그 타이밍에 옵니다. 그걸 놓치느냐 잡느냐가 노후 십 년, 이십 년을 완전히 갈라놓습니다. 칠십이 세 이영자 씨의 이야기입니다. 십 년 전 남편과 함께 소일거리라도 해보자며 주민센터에서 열린 실버 창업 교육을 들으러 갔습니다. 같은 반에 앉은 육십 대 후반 여성은 동네 김치 판매라는 소박한 아이디어로 작은 블로그를 만들고 근처 반찬 가게에 샘플을 돌리기 시작했죠. 이영자 씨는 그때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난 컴퓨터도 잘 못하는데 저걸 내가 어떻게 해.
결국 아무것도 시작하지 않았고 몇 년 뒤 남편이 편찮아지면서 생활비와 간병까지 모두 혼자 감당하게 됐습니다. 그제야 뒤늦게 창업지원센터를 찾았지만 연령 제한 초과라는 말만 들었습니다.
반면 김치 팔던 그 여성은 지금 지역 마트 입점, 택배 판매, 소상공인 지원 사업까지 받으며 자신의 이름이 박힌 브랜드를 운영 중입니다. 이영자 씨는 말합니다.
그때 그냥 한 번만 시작해봤더라면.
기회는 이렇게 옵니다. 크고 화려한 얼굴로 오는 게 아닙니다. 작고 사소하고 망설이게 생긴 얼굴로 다가옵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기회인지력이라 부릅니다. 같은 상황을 놓고도 누군가는 이건 내 거다 하고 알아채고 누군가는 별거 아니네 하고 흘려보낸다는 것. 이런 말이 있습니다. 기회는 한 번 더 올 수도 있지만 두 번째엔 절대 똑같은 얼굴로 오지 않는다. 그걸 가장 잘 보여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워런 버핏. 육십 대 중반, 이미 세계 최고 부자였던 그가 하루 여섯 시간씩 새로운 산업 리포트를 손으로 베껴 썼다는 이야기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사람들이 물었습니다. 버핏, 당신은 이미 다 가졌잖아. 이 나이에 뭘 더 하려고 그래요? 그때 버핏이 웃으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매일 새로운 기회를 기다린다. 근데 기회는 문을 두드릴 줄 아는 사람한테만 온다. 그리고 난 아직 육십 대잖아. 진짜 재미있는 건 지금부터라고. 그리고 실제로 모두가 낙후된 산업이라며 외면하던 미국의 철도회사 비엔에스에프를 인수했습니다. 결과요? 버핏 생애 최고의 투자 수익 백억 달러 이상을 벌어들입니다. 기회는 늦게 온 게 아닙니다. 그저 준비된 사람에게만 보이는 겁니다. 그럼 지금 우리 눈앞에 있는 기회는 뭘까요? 지자체에서 매달 무료로 여는 국비교육, 육십 세 이상도 신청 가능한 디지털 활용 강좌, 작게 시작해도 가능한 소소한 창업 아이디어 교실, 나의 취미와 경험을 콘텐츠로 만들 수 있는 시니어 유튜브 강좌, 신청만 하면 받을 수 있는 시니어 창업 지원금과 전시 기회. 지금도 어디선가 누군가는 이 중 하나를 한번 해보자고 신청하고 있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 중 일부는 그걸 그냥 이렇게 흘려보냅니다. 난 그런 거 몰라도 돼. 내가 뭘 하겠어. 그 생각이 지금 당신의 기회를 조용히 밀어내고 있는 겁니다. 지금 깨달아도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금도 모르고 넘긴다면 진짜 늦을지도 모릅니다. 기회는 다시는 같은 얼굴로 오지 않습니다. 말년이 달라지길 원한다면 지금 이 순간 그걸 잡으셔야 합니다.
두 번째, 사람을 잃으면 기회도 함께 사라집니다. 말년을 편하게 사는 사람들, 그들에겐 절대 끊지 않은 인연이 있습니다. 아휴, 이제 와서 누구랑 친해져요? 이 나이에 연락하면 괜히 어색하지 않겠어요? 나도 바쁘고 저 사람도 바쁘고 다들 사는 게 그렇지 뭐. 그렇습니다. 사는 게 바쁘다 보면 사람을 놓치게 됩니다. 그런데요, 놀랍게도 말년의 삶의 질을 가장 크게 바꾸는 건 돈도 건강도 아닌 인간관계라는 사실, 여러 연구를 통해 입증되었습니다. 하버드 대학교에서 무려 칠십오 년간 진행된 세계에서 가장 긴 행복 연구가 있습니다. 그 결론은 단순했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하게 오래 사는 사람들에겐 모두 좋은 관계가 있었다. 의외죠? 혈압, 콜레스테롤, 운동 습관보다 누구와 어떻게 지내느냐가 수명을 더 좌우했습니다. 그리고 관계가 좋았던 사람들 대부분은 딱 한 사람이라도 정말 속을 터놓고 이야기할 수 있는 인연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육십팔 세 윤경자 씨의 이야기입니다. 삼십 년 전 직장 동료였던 김순미 씨와 매달 한 번은 꼭 연락을 주고받았습니다. 서로 큰 일이 없어도 잘 지내? 한마디만으로도 그 인연은 이어졌죠. 그러던 어느 날 경자 씨 남편이 갑작스럽게 쓰러졌습니다. 하루아침에 병원비와 간병 문제까지 혼자 감당해야 했죠. 그때 제일 먼저 손 내민 사람, 바로 그 순미 씨였습니다.
내가 간병 경험 좀 있으니까 도움 될 수 있을 거야. 병원 동선부터 같이 정리해보자.
그리고 한 달 뒤 순미 씨가 다니는 복지관에서 간병인 지원 사업이 있다는 걸 알려줍니다. 경자 씨는 그 정보를 통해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경자 씨는 말합니다.
그 인연 하나 안 끊고 유지한 덕에 그땐 진짜 숨통이 트였어요.
사람은 위기일 때 도와달라고 말해야 하는 게 아니라 위기가 오기 전부터 인연을 지켜야 그 손을 잡을 수 있는 겁니다. 심리학에서도 심리적 거리감은 물리적 거리보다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가까운 사이였어도 연락을 육 개월 이상 끊으면 뇌는 그 사람을 내 편이 아니라고 인식한다는 실험 결과도 있습니다.
혹시 지금 마음에 걸리는 사람이 있지 않나요? 한때 정말 가까웠지만 어느 순간 연락이 끊긴 친구, 서로 말은 없지만 생각만 하면 괜히 미안한 사람, 먼저 연락하면 어색할까봐 손이 가지 않는 사람, 그 사람에게 오늘 잘 지내? 한마디만 보내보세요. 그 한마디가 훗날 당신 인생에서 가장 고마운 손길이 될지도 모릅니다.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말했습니다. 인간은 혼자 살아갈 수 없도록 만들어졌다. 문제는 늦게서야 그걸 깨닫는 데 있다. 우리는 나이 들수록 나 혼자 괜찮다고 말하지만 사실은 혼자 있는 삶에 점점 익숙해져 외로움 자체를 무감각하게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렇다고 갑자기 친한 사람을 새로 만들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지금 떠오른 사람, 그 인연 하나만 지켜내세요. 지금 그 사람이 언젠가 당신 말년에 가장 먼저 손잡아줄 사람일지도 모릅니다. 세 번째, 신뢰는 거창한 약속이 아니라 작은 약속을 지키는 사람에게 생깁니다. 이번 주에 전화드릴게요. 다음에 꼭 한번 뵐게요. 다음 달 모임엔 진짜 나갈게요. 여러분, 이런 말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리고 그 약속 지키셨나요? 그냥 던진 말이었는데 상대는 그 말을 정말 기다리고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작은 약속은 기억에 안 남는 말이 아니라 신뢰의 씨앗입니다. 그리고 그 씨앗을 자꾸 잊어버리면 어느 순간 사람도 기회도 당신 곁에서 조용히 사라집니다. 육십오 세 남궁정숙 씨의 이야기입니다. 정숙 씨는 육 개월 전 동네 서예교실에서 만난 박미자 씨와 처음으로 마음이 통하는 사람임을 느꼈습니다. 같은 연배, 같은 취향, 둘 다 혼자 살고 있다는 공감까지. 다음 주 카페에서 꼭 봬요. 전화드릴게요. 그렇게 말하고 헤어졌지만 그날 집에서 온 김장 택배 정리하다 잊어버리고 며칠 뒤엔 조카 돌잔치 준비로 바빴고 그러는 사이 연락은 한 달을 넘겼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서예교실에서 다시 만났을 땐 미자 씨는 정숙 씨를 보며 웃지도 않았고 말도 단답형으로 짧아졌습니다. 정숙 씨는 그날 밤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한 약속은 잊었는데 그 사람은 기다리고 있었던 거야.
심리학자 로버트 치알디니는 설득의 심리학에서 가장 큰 신뢰는 큰 말이 아니라 작은 약속을 반복적으로 지킬 때 생긴다고 말합니다.
작은 약속은 당장엔 티 안 나지만 한두 번 어긋나는 순간 이 사람은 믿을 수 없다는 낙인이 찍힙니다. 그리고 그건 단지 인간관계의 문제가 아니라 삶의 전반적인 신뢰도를 떨어뜨립니다. 그 사람은 말만 번지르르 하지. 입만 열면 거짓말이야. 지금은 저렇게 말하지만 또 안 지킬걸? 이런 말 한 번이라도 들은 적이 있으시다면 이미 누군가의 머릿속에 신뢰 잃은 사람으로 각인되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작은 약속을 무겁게 지키는 사람만이 큰 기회를 얻게 됩니다. 워런 버핏이 투자 결정을 내릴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요소는 그 사람이 지난 십 년 동안 작은 말이라도 얼마나 지켜왔는가였습니다. 심지어 그는 재무제표보다 먼저 그 사람의 평판과 약속 이력을 본다고 말합니다. 왜냐고요? 신뢰는 쌓는데 십 년, 무너지는데 십 초면 되니까요. 혹시 여러분도 가볍게 던졌던 말이 마음에 걸리지는 않으시나요? 다음에 보자고 해놓고 연락 안 했던 그 사람, 도와주겠다고 해놓고 바빠서 넘어간 일, 전화 한 통, 답장 한 줄, 그게 그렇게 어려웠나 싶은 그 장면. 그걸 그냥 넘긴 게 누군가에겐 이 사람은 나를 대충 대한다는 느낌이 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니체는 말했습니다. 신뢰를 쌓는 데 필요한 것은 위대한 약속이 아니라 작고 사소한 행동을 끝까지 지키는 의지다. 그래서 결국 신뢰는 말로 얻는 게 아닙니다. 말한 걸 지키는 사람이 기회를 얻고 관계를 지키고 삶을 더 편안하게 살게 됩니다. 그리고 말년이 따뜻한 사람들은 대부분 말이 가벼운 사람이 아닌 말을 지키는 사람이었습니다. 지금 떠오른 약속 혹시 하나라도 있으신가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한 통의 전화, 한 줄의 메시지. 지금 그 약속을 지켜보세요. 말년의 평안은 그 작은 신뢰에서 시작됩니다. 그런데요, 성공한 사람들은 놓치지 않는 세 가지가 있다면 말년을 평탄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에겐 반드시 놓아버린 세 가지도 있습니다. 그걸 안 놓고 계속 붙들고 있으면요, 기회도 인연도 신뢰도 결국 다 망가집니다. 지금부터는 말년을 후회와 고통으로 만드는 그 무서운 세 가지, 그중 첫 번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미련. 그때 그 선택이 지금 내 삶을 붙잡고 있다면 이제는 놓아야 합니다. 어느 날 문득 이런 생각이 드는 날이 있습니다.
그때 왜 그랬을까? 한 번만 더 용기 냈더라면, 그 사람을 놓치지 않았더라면, 그 말을 하지 말았더라면. 그렇게 이미 지나간 장면을 수십 번, 아니 수백 번 되감아 보는 겁니다. 그 기억 속엔 되돌릴 수 없는 선택이 있고 돌아올 수 없는 사람이 있고 지금은 잡을 수 없는 기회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그 장면을 아무리 떠올려도 현실은 단 한 발짝도 앞으로 나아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미련은 마음을 거기에 묶어두는 감정이기 때문입니다. 육십오 세 정미자 씨는 결혼 전에 사랑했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집안 반대로 결국 헤어졌고 지금은 남편과 자녀를 두고 평범하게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 사람의 이름만 들어도 가슴이 철렁 내려앉고 지나가는 동네 라디오에서 그 시절 들었던 노래가 나오면 눈물부터 먼저 고입니다. 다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아직도 마음속 한구석이 남아있는 거예요. 그 사람은 지금도 내 젊은 날 한가운데 서 있어요. 어느 날 딸이 정미자 씨에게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엄마는 지금 행복해요?
그 순간 목이 메어 아무 말도 못했다고 합니다. 그러고 나서 정미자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행복한 날도 있었고 고마운 사람들도 있지. 그런데 그 기억 하나가 내 마음을 자꾸 뒤로 끌고 가는구나.
심리학자 브렌 브라운 박사는 말했습니다. 미련은 마음속 가장 깊은 방에서 계속 과거를 틀어주는 고장난 라디오와 같다. 그 라디오를 끄기 전까진 지금의 음악은 절대 들리지 않는다. 여러분, 그 고장난 라디오, 지금도 마음속 어딘가에서 울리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정년퇴직 후 매일 술을 마셨습니다. 아내는 말이 없어졌고 자식들도 점점 거리를 두었습니다. 친구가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왜 그렇게 술을 마셔? 남자는 대답했습니다. 그때 이직을 안 했어야 했어. 그 선택 하나 때문에 내 인생 다 꼬였어. 다 끝났어, 그때. 그렇습니다. 그때는 정말 중요했을 겁니다. 내가 왜 그랬는지, 어떻게 했는지, 그걸 아무도 몰라도 나는 알고 있으니까요. 하지만 그걸 지금도 계속 품고 있다면 그건 이제 기억이 아니라 짐입니다. 철학자 세네카는 말했습니다. 어제를 붙드는 사람은 오늘을 놓친다. 인생은 과거에 묶이는 순간 가장 빛나는 지금을 잃는다.
혹시 지금 떠오르는 장면 하나 있으신가요? 떠나간 사람, 놓친 기회, 돌릴 수 없는 실수, 받지 못했던 사과. 그걸 지금도 붙들고 있다면 이제는 그 손을 한번 펴주셔야 합니다. 그건 당신이 잘못해서가 아니라 이제는 당신을 잘 살게 하기 위해서 놓아야 하는 겁니다. 지금 당신 곁에 있는 사람, 당신이 아직 할 수 있는 일, 그리고 오늘 하루를 조금이라도 따뜻하게 만들어줄 순간을 제대로 마주하려면 과거는 기억으로만 두셔야 합니다. 이제는 그때의 나를 안아주고 지금의 나를 꺼내주세요. 그 시작은 미련을 놓는 그 용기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두 번째, 자존심 지켰더니 혼자만 남았습니다. 사람이 말년에 외롭고 힘들어지는 이유, 그게 단순히 경제 때문만은 아닙니다. 사람을 잃어서입니다. 그리고 사람을 잃게 만든 건 자존심이었습니다. 먼저 전화하면 지는 것 같아서요. 사과는 왜 내가 해야 해요? 이 나이에 자존심까지 내려놔야 하나요? 그런데 여러분, 그 자존심 진짜 나를 지켜줬나요? 육십칠 세 황인수 씨는 동생과 십 년째 연락이 끊겼습니다. 이유는요, 부모님 제사 날짜를 조율하다 단어 하나가 거슬렸기 때문입니다. 형은 항상 자기 위주로만 생각해. 그 말에 인수 씨는 바로 말했습니다.
그래. 그럼 내가 다 알아서 해라.
그리고 그대로 연락을 끊었습니다. 그 후 명절에도 어버이날에도 동생은 연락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인수 씨 역시 내가 왜 먼저 해야 하지 않은 마음에 전화 한 통 하지 않았죠. 그러던 어느 날 지인 장례식장에서 우연히 동생을 마주쳤습니다. 형을 본 동생은 아무 말 없이 고개를 끄덕였고 인수 씨는 그 자리에서 목이 메어 한마디도 하지 못했습니다. 집에 돌아온 인수 씨는 아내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난 자존심을 지켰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보니까 그 자존심 하나 지키겠다고 내 동생, 내 가족, 내 시간을 다 놓친 거야.
여러분, 이런 말 들어보셨죠? 자존심은 진짜 중요한 순간에만 꺼내야 합니다. 그 외의 순간에는 사람을 밀어내는 칼이 됩니다. 심리학에서는 이걸 자기 이미지 방어 기제라고 합니다. 쉽게 말해 내가 틀리지 않았다는 걸 증명하려고 관계를 망치는 심리입니다. 이 감정은 나를 지키는 게 아니라 사람을 밀어내는 벽이 됩니다. 한 할머니가 있었습니다.
딸과 갈등이 심했죠. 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엄마는 항상 자기 말이 맞고 내가 뭘 느끼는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그 말을 듣고도 할머니는 차마 사과하지 못했습니다.
자식이 어른한테 그렇게 말을 하면 되나? 그래도 난 다 너 잘 되라고 그런 건데.
그러던 어느 날 딸이 짐을 싸고 아이를 데리고 친정집을 나갔습니다. 그리고 연락이 끊겼습니다. 그날 밤 할머니는 벽을 보고 말했습니다.
내가 뭐가 잘못이야. 근데 왜 이렇게 외롭지?
여러분, 자존심이란 건 타인이 알아줄 때 의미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 자존심을 지키려다 사람을 잃으면 그건 그냥 혼자 남는 감정이 됩니다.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말했습니다. 자존심은 자신을 속이기 위한 가장 정교한 감정이다. 그 감정을 지키느라 우리는 진짜 원하는 것을 자주 놓친다. 혹시 지금 먼저 연락하면 내 체면이 깎이는 것 같아서 사과하고 싶지만 자존심 상해서 이런 이유로 사람 하나, 관계 하나 계속 미뤄두고 계시진 않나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그 자존심, 당신의 사람보다 중요한가요? 말년이 따뜻한 사람들은 절대 자존심으로 사람을 재지 않았습니다. 대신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먼저 할게. 내가 미안했어. 보고 싶었다. 그 말을 먼저 꺼낼 줄 아는 사람이 평생 갈 인연을 남깁니다. 이제 자존심을 내려놓을 용기를 내보세요. 그 용기가 당신의 사람을 지켜줄 겁니다. 세 번째, 비교심. 비교하는 순간 인생은 작아집니다. 사람은요, 다른 사람을 볼 때 가장 많이 흔들립니다. 아무 문제가 없다가도 누군가가 더 잘나 보이면 괜히 작아지고 더 행복해 보이면 내 인생이 괜히 부족해 보입니다. 그런데 그 감정 계속 끌어안고 살면 결국 내가 나를 싫어하게 됩니다. 미국 미시건 대학교 심리학과에서 진행된 유명한 실험이 있습니다. 참가자들에게 다른 사람들의 일상을 보여주는 에스엔에스 게시물을 보여주고 자기 삶에 대한 만족도를 측정했습니다. 단 십 분의 비교 노출 후 참가자들의 행복감은 평균 이십칠 퍼센트 하락, 자기 자존감은 사십 퍼센트 이상 흔들렸습니다. 심지어 다른 사람의 즐거운 모습만 본 참가자일수록 나는 노력해도 안 되는 사람 같다는 감정이 증가했습니다.
이 연구를 통해 나온 결론은 아주 단순했습니다. 비교는 감정이 아니라 습관이다. 그리고 그 습관은 자기도 모르게 자신을 싫어하게 만든다. 육십팔 세 남정혜 씨의 이야기입니다. 정혜 씨는 요즘 동네 친구들과의 대화가 괴롭다고 말합니다. 누구는 딸이 해외여행 보내줬다더라. 누구는 사위가 외제차를 뽑아줬다더라. 그 말들을 들을 때마다 자기도 모르게 마음이 조용히 무너진다고 했습니다.
나는 그동안 가족을 위해 최선을 다했는데 왜 이렇게 나는 작아지는 걸까요?
그 말에 오랫동안 상담을 해온 전문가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비교는요, 당신이 부족하다는 증거가 아닙니다. 당신이 지금 자기 인생을 안 바라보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심리학자 테일러와 브라운은 연구에서 말합니다. 비교는 대부분 사실이 아닌 왜곡된 이미지와의 비교다. 비교를 멈춘 사람만이 자기 삶을 진짜로 회복한다. 그렇습니다. 남과 비교하는 순간 삶은 작아지고 마음은 무거워집니다. 그러니 이제 비교를 멈추셔야 합니다. 이건 단지 비교하지 마세요라는 말이 아닙니다. 비교하지 않아도 당신은 이미 괜찮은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당신은요, 누구처럼 살지 않아도 당신답게 살아온 길 위에서 충분히 멋진 사람입니다. 철학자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말했습니다. 남과 비교하지 않는 삶은 고요하고 단단하다. 남이 기준이 아니고 내가 기준인 사람은 절대 흔들리지 않는다. 혹시 지금도 누군가와 자신을 계속 비교하고 있다면 이렇게 말해주세요. 나는 나로서 괜찮아. 그 사람이 가진 건 그 사람의 길이고 나는 지금 내 길을 걷는 중이야. 비교는 당신의 인생을 흐리게 만들지만 비교를 멈추는 순간 당신의 삶은 그 자체로 또렷하게 빛나기 시작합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남을 보지 말고 자기 걸음걸이를 바라보세요. 그 길 위에 서는 순간 당신의 말년은 지금보다 훨씬 더 따뜻하고 더 가볍고 더 자유로워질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절대 놓치지 말아야 할 세 가지와 반대로 이제는 꼭 놓아야 할 세 가지에 대해 이야기 나눴습니다. 기회, 사람, 신뢰. 이 세 가지를 지키는 사람은 늦게라도 반드시 다시 일어섭니다. 그리고 미련, 자존심, 비교심. 이 세 가지를 내려놓은 사람은 마침내 자신의 인생을 진짜로 살아갑니다.
누구도 완벽하지 않습니다. 살다 보면 기회를 놓치기도 하고 사람을 잃기도 하고 작은 말 하나 지키지 못하고 후회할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과거를 붙들고 자존심에 갇히고 남과 나를 비교하며 스스로를 아프게 만들기도 하죠. 하지만 지금 깨달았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우리는 지금 이 순간부터 다시 잘 살아갈 수 있습니다. 말년은 그저 시간이 흐른다고 저절로 편해지는 게 아닙니다. 놓치지 말아야 할 것들을 지키고 놓아야 할 것들을 내려놓을 때 비로소 말년은 더 따뜻해지고 더 단단해지고 무엇보다 내 마음에 고요가 찾아옵니다. 지금 여러분 마음에 조금이라도 울림이 있었다면 오늘의 이 이야기가 당신 삶의 새로운 전환점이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당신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그 사실 자체가 당신이 더 나은 삶을 향해 이미 한 걸음 내딛었다는 증거입니다. 당신의 삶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그리고 당신은 지금도 충분히 멋진 사람입니다. 오늘 영상을 보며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여러분의 경험과 생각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큰 위로와 깨달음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소중한 분들께 공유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저를 응원해 주세요. 여러분과의 소중한 연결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행복을 빕니다. 이상으로 행복주문서였습니다.